스나이몬, 사마귀를 닮은 잔인하고 난폭한 디지몬. 필살기는 빠른 속도로 뭐든지 잘라버리는 무차별 자르기다.
그, 그 귀여운 탱타몬.
아구몬!
테일아.
진화해서 싸우자, 아구몬!
틀렸어. 진화할 수가 없어, 테일아.
아니, 왜지? 어째서 진화를 못하는 거야?
<laughs> 소용없어. 그 지역은 이미 내가 완전히 장악했거든. 그 안에선 아무도 진화할 수가 없어. 절대.
아, 이쪽으로 피해!
부탁이야. 누구든지 좋으니까 제발 우리를 구하러 와줘.
어? 한솔이 오빠 앞으로 메일이 왔잖아? 오빤 졸업해서 여기 없는데? 어? 이게 뭐야? 가만, 신태일이라면 분명히 오 학년에... 이삿짐은 전부 다 정리했어?
응, 대충 다 끝났어. 야, 너 나 좀 봐!
야가 아니라 리키라고 불러.
리키, 너 나리랑 무슨 사이야? 내가 좋은 말 할 때 바른대로 말해. 뭐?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laughs> 너 참 재미있는 애로구나. 예? 난 하나도 재미없어.
어, 여기 있었구나.
어, 예지 누나!
네가 오 학년의 신나리 맞지?
네,
그런데요. 신태일이 혹시 네 오빠 아니니? 어? 오빠! 어, 한솔이 오빠!
어, 예지야! 미안하지만 컴퓨터 좀 쓰게 해줘. 급해서 그래.
얼마든지. 우리 컴퓨터부의 회장이었던 오빠 부탁인데 그 정도 못 들어주겠어?
한솔이 형!
우리 오빠한테 메일이 왔어.
리키, 나리야. 나도 조금 전에 그 메일 받았어. 근데 형한테 답장을 쓰려고 막 송신하려는 순간에 건전지가 나가버렸지 뭐야.